고생했어. 지영이는 이젠 내가 데려갈게.
그럴 필요 없어. 너 따라 안 가.
야, 이건 우리 부부 문제야.
강 대표님, 뭘 잘 모르시나 본데. 과실이 있으면 강제 이혼도 가능해. 네가 지영이한테 했던 가정폭력!
게 사랑인 걸 어떡해 어떡해. 좋은 옷을 보면 네 생각이 나. 먹어도 네 생각에 내 목이 타.
여보세요.
박지영, 우리 만나서 얘기 좀 하자. 할 얘기 있어.
나 너랑 전화할 일 없어.
수연이랑 보라가 잘못한 건 맞지만 너도 박씨그룹 딸내미인 척한 거 너도 잘못이잖아. 이걸로 똑같은 셈 치자.
내가 속였다고?
아니야?
너무 과대평가했네. 강도윤, 앞으로 나한테 전화하지 마. 필요하면 이혼 변호사한테 전화해.
또 그 쓰레기 새끼 때문에 그러지.
아니, 이제 더 이상 흔들릴 감정도 없어.
그래야지. 자, 언니 나랑 좋은 데 가자. 자, 언니. 내가 특별히 언니 기 살려주려고 고르고 고른 얘들이니까 재밌게 놀아.
한잔 하자. 한잔. 짠. 너 뭐야?
이거 갖고 꺼져. 야, 낸안 데려가?
나는 정우빈 닮았다.
누나, 나 마음에 들어? 그럼 나한테 키스해줘. 나 사실 3년 전부터 너 좋아했어. 제대로 고백도 못했는데 네가 결혼해버렸잖아. 나 앞으로는 후회할 짓 안 할 거야.
걔를 어떡하냐.
고생했어. 지영이는 이젠 내가 데려갈게.
그럴 필요 없어. 너 따라 안 가.
야, 이건 우리 부부 문제야. 외부인이 껴들 일이 아니라고.
부부? 니네 곧 이혼하잖아. 네가 함부로 대한 이 여자! 누군간 지켜야지.
아, 근데 말이야. 내가 이혼 합의서에 서명하지 않으면 여전히 내 아내야.
강 대표님, 뭘 잘 모르시나 본데 과실이 있으면 강제 이혼도 가능해. 네가 지영이한테 했던 가정폭력!
뭐야, 너 여기 있어?
너 어젯밤 일 기억 안 나?
어제 무슨 일 있었어?
별거 아니야. 네가 너무 취해서 내가 너 집에 데려다 준 것뿐이야.
<laughs> 고마워.
내가 여기 온 건 며칠 뒤에 열릴 경매 얘기해 주려고. 네가 관심 가질 만한 물건이 하나 있어. 너네 할머니와도 관련된 물건이야.
할머니? 혹시 할머니가 처음 찍은 영화의 원본 필름?
내가 그날 너 데리러 갈게.
고마워, 우빈아. 나 진짜 찾던 건데. 이번엔 꼭 할머니 유품을 돌려받을 거야.
오늘 경매 아주 중요한 날인 거 알지?
응.
제발 조용히 하자.
아, 걱정 마, 오빠. 도현 오빠, 우리 큰아빠 비행기 연착됐대. 근데 오시면 필립 공장님 소개해 주실 거거든? 우리 먼저 들어가 있자.
가자.
와, 진짜 예쁘다.
정우빈 아니야? 헉, 옆에 사람 누구야?
와,
헉, 대박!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와.
뭐야? 아, 재수없게 전현이 왜 또 여기 있어?
아가야, 이 갑자기 회의가 생겨서 오늘은 못 갈 것 같다. 혼자 괜찮지?
걱정 마.
박 회장님, 제가 지영이랑 같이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 아이, 그럼 안심이 되네. 아가야, 먼저 끊을게. 아참, 주최자 필립 공작을 만나면 안부 전해줘라. 그분은 내 오랜 친구야.
네, 알겠어요.
지영아, 나 오늘 경매 게스트라서 백스테이지 준비하러 가봐야 돼. 이따 현장에서 보자.
응, 알겠어.
무슨 일 있으면 연락하고.
아이, 잔소리는.
나 먼저 간다.
야, 너냐? 아, 진짜 징그럽게 따라다니네.
내가 너라면 이런 데까지 와서 나한테 잡담하지 않을 거야.
뭔 소리야.
요즘 강 씨랑 김 씨 집안 사업 사정이 안 좋다며. 투자자 만나러 온 거야?
너 때문에 우리 집안이 꼬였네. 너 또 무슨 수작 부리냐? 너 누구랑 잤지?
소설 쓰지 마. 너 배우 그만두고 작가나 해.
뭐? 인정 못하지?
비켜, 할 일 있어.
아, 알겠다. 너 박 회장님한테 차였나 보네. 그래서 새남친 찾으러 온 거지?